했어. 방구석에서 맨날 내 방송 봐야지, 어?
잘 알겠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집중 유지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황혼의 장막을 뚫고
근데 모르가나 정글 돼요? 모르가나 정글 돼? 저 가능해?
만물의 균형을 위해
모르가나 그 이번에 패치 먹어서 주문흡혈인가 그거 된다고 들었는데. 근데 그거, 그것 때문에 되는 건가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날렵하게. 그렇게 하지.
음, 그쵸? 몰가가 사기긴 하죠. 근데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모르가나 궁 쓰면은 뭐지? 아칼리 장막 안에 은신 보이는 거 알아요? 약간 카운터라고요.
삽종
아, 감기 걸렸어요. 아이고. 아이고, 맨날 허구하나 밖에 쳐 나가니까 어? 감기 걸리는 거 아니에요? 맨날 어? 나가지 말고 집 방구석에서 그냥 제 방송 그냥 계속 쭉 보세요.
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.
그거는 어? 감기 걸릴만 했어. 방구석에서 맨날 내 방송 봐야지, 어?
잘 알겠어.
맨날 허구하나 밖에 어? 나가니까 어? 맨날 몸이 아픈 거 아니야. 레베이네.
집중 유지.
하긴 방구석에 있으면 몸살 걸려요. 어. 방구석에 있어도 몸살은 걸리긴 걸려.
명예는 깨알같고
퍼스트 블러드.
황혼의 장막을 뚫고
아, 미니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다른 희생인 만물의 균형을 위해. 잘 알겠어.
아!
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.
위하여.
우리는 같은 곳을 향하는군. 필요한 재물일 뿐.
아. 롱소드? 탄마인가? 아니면 주포인가? 주포 가겠다. 아. 주포 갈 것 같아. 뭔가 아칼리 상대로 이렐리아가 주포를 많이 가더라고.
날려.
죽겠다.
사뿐하게.
못 먹게 해야 되는데 이거 라인.
잘 알겠어.
일단 라인 손실 좀 크다 이거. 어, 거기다가 모르가나까지 같이 먹네. 어, 게이드. 게이드. 리산드라 닉네임 싫어하냐고.
만물의 균형을 위해.
닉네임 뭔데? 아! 아, 실수하네. Bottom 뭐야? Bottom 잘한, 아, 뭐야, 이랬으네. 아.
황혼의 장막을 뚫고.
내, 제 닉네임이 왜 유아틱하죠? 내 닉네임 존나 상남자, 상남자 닉네임 같은데.
사뿐하게.
약간 포스 지리는데. 맛나는꼬꼬가 왜? 나, 나는 이 닉네임을 존나 잘 지었다 생각해. 존나 멋있는데.
날려.
어.
어, 살았다.
그렇게 하지.
아칼리 하드 카운터요. 아칼리 하드 카운터 삼 인방이 있어요. 제이스, 빵테, 룰루. 삼 대장.
우리는 같은 곳을 향하는군. 집중 유지.
아, 주포네. 아, 주포 나오면 되게 힘들지. 이거 모르가나 bottom에 있어서 이거 top 그냥 이거 계속 푸시하면 되거든요.
수단과 방법이
이거 뭐지? 이렐리아가 쉽게 못 들어오게 Q를 계속 봐가지고.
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.
됐다. 집 갔다가. 음... 주포로 갔으면은 총검을 올리는 것보다 보호대를 가야겠다. 그렇죠. 아칼리 시작 때 도바 아니면 인장인데 저는 인장을 구십 퍼센트 합니다.
집중 유지.
그러니까 아이유 제 컨셉 좀 약간 족같이 잡았어. 어? 나 가면 사나? 잡았다. 아, 쏘리 쏘리 쏘리.
잘 알겠어.
이걸로 이렐리아 나랑 kill 쌤쌤이다. 일 킬 대 이 킬. 자. 자, 한번 나랑 한번 붙어보자. 근데 약간 주포라서 약간 무섭긴 하다.
그렇게 하지.
어, 나 템포 먹고 싶다.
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. 가뿐하게. 청운의 장막을
어? 저 핑와는 뭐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다.
같은 곳을 향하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, 왜 핑와를 깔았지? 핑와 안 보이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만물의 균형을 위해 황혼의 장막을 뚫고
아직도 아칼리 핑와로 안 보이는 사람들이 많구나.
그렇게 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중 유지. 잘할게.
아칼리 장막 핑와로 안 보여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음, 아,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. 아칼리 장막, 약간 여러분들이 약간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, 장막이 핑와로 패치로 안 보여요, 이제. 어. 그리고 렌즈로도 이제 안 보여요. 어.
날렵하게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항상 난 bottom이 망하지. 그래. 이건 항상 같은 패턴이야. bottom은 항상 망해. 그래서 게임이 약간 힘들게 가.
가뿐하게.
이거 미니언한테 오고 있냐, 이거 백 번? 아, 안 오네.
망설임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그냥 쪽 빼버리네.
만물의 균형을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말이 필요 없지.
이거 청검사 했던 모으고 집 가야겠다.
우리는 같은 곳을 향하는군.
이거 다이브하면 잡았죠. 왜냐면 주포가 없기 때문에, 주포가 지금 분명 쿨이에요.
패배의 씨앗이 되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약간 주포가 쿨이 좀 길어요. 그래서 그냥 들어가면 잡죠.
또 다른 희생양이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집 가서 딱 청검 사고 신발 사고.
잘 알겠어.
약간 보니까 약간 헤르메스가 시시기가 좀 많다. 모르가나에다가 조이에다가 이게 약간 시시기가 좀 있네.
만물의 균형을 위해
저 아칼리 말고 most 이 야스오합니다.
황혼의 장막을 펴
아니, 제가 왜 아칼리 왜 전부 브론즈입니까? 어? 내가 왜 아칼리 말고 왜 브론즈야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, 예.
방법을 가리지 않고 날렵하게
오케이. 탑 먹고 집 갔다가 헤르메스 딱 사고 이제 로밍 가야겠다.
명예는 피하였다. 우리는 같은 곳을 향해
어, 야, 야, 어, 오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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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요. 쪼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간당.
사뿐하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칼날보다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리는 같은 곳을 향하는군.
야, 모르가나랑 리산드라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다. 지금 보니까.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. 약간 형제인가?
잘 알겠어.
어, 돈 실화야? 와. 아칼리 패시브가 첫 타가 피업이고 두 번째 타가 추가 데미지요.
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.
아, 아, 저분 실수하네. 아. 어, 야, 저분 꿀 줬는데 나갔어.
말이 필요하지. 집중 유지.
뭐, 굳이 뭐 싸우지 않는 것 같은데. 지금 상황 보니까. 뭐야.
전장의 지배자.
다음은 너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조이 나왔네.
만물의 균형을 유지.
와, 근데 그 방금 미니언한테 궁 쓰고 딱 도망가 딱 봤는데 슈마 그 미니언 죽여버리네. 실화야?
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.
적을
근데 약간 신기한 게 이게 저희가 이길 것 같잖아요. 왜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약간 이게 밸런스가 맞춰지고 있어.
제압되었습니다.
왠지 모르겠거든? 약간 게임이 똑같아, 수준이 지금. 오케이. 조에 있는 것 같은데? 안 잡아, 씨.
그렇게 하지.
약간 콤보 실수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진이 잘 컸네.
잘 알겠어.
아, 적팀이 왜 이렇게 비둥비둥하게 가나 했더니 원딜러가 잘 컸네, 성장이. 어, 성장이 잘 됐네. 그래봤자 이제 약속의 삼 코어 나오면 진 원콤이죠.
사뿐하게.
안녕. 그거 낚심. 그거 부수는 순간 넌 죽어있어.
만물의 균형을
집 가야지. 약속의 삼 코어 나왔다. 이제부터 여러분들 딜 좀 세거든요, 이거. 거의 조이 원콤, 진, 진 수은이네.
우리는 같은 곳을 향하는군.
약간 모르가나 원콤. 초식에 있다. 조심해야겠다. 이게 수은이 있으면 원콤 약간 좀 애매하거든요. 원콤까지는 좀 애매할 것 같아.
집중 유지.
애매하네. 아, 뭐야! 왜 안 죽어? 아, 회복인가? 왜 안 죽지?
이렇게 진이 단단하지? 아이고, 제이제이. 개단단.